봐봐, 기차.
어 설명서네.
오! 뭐야?
뽀로로 기차다 기차.
우와!
우와!
기차 놀이다. 근데 아빠 이건 딱 보면 알아.
이야.
레고야 레고.
그 아빠가 말한 거야. 너 어제 그거 그거 주라고 한 거야.
근데 왜 이렇게 커요?
우와. 지니. 또 이것도 볼까? 이것도 볼까?
우와 이것도 내 거 맞지?
몰라. 그거 뜯어봐. 뭔지 봐야지.
뜯어봐. 이야.
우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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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박 커. 우와 엄청 커.
봐봐. 봐봐.
우와, 지훈 이거 뭐야? 야,
우와.
대박 커.
지훈. 야, 비행기네.
야, 지훈아. 지훈이도 비, 우와. 눈 봐, 눈.
나는 이거 조립해.